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삼성전자의 노트북 갤럭시 북4 2024년형 모델이 놀라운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무려 43만원 할인된 가격이니 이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이번에 새 노트북을 찾고 계시거나 기존 노트북을 교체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할인율이 큰 삼성전자 갤럭시 북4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품 가격과 할인 조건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귀를 쫑긋하시고 화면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2024년형 갤럭시 북4입니다. 제품 원가 142만 9천원에 상시 할인 43만원이 적용돼 무려 30% 대폭 할인된 99만원에 2024년형 갤럭시 북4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제품 소개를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이처럼 큰 할인율을 적용받는 제품인 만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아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장바구니에 제품을 담아 찜을 해두시고 이어지는 제품 설명을 계속 감상해주세요. 늦지 않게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갤럭시 북4의 장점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 노트북을 선택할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로 FHD 해상도 지원인데요. 광시야각 패널 탑재로 어느 각도의 화면을 봐도 왜곡 없는 선명한 영상 및 화면을 볼 수 있고 anti-glare 타입 적용으로 빛 반사로 인한 불편 없이 장시간 PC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영상을 시청하거나 사진을 편집할 때 더욱 생생한 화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갤럭시 북4는 삼성의 다른 갤럭시 기기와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스마트폰과 노트북 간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간편하게 옮길 수 있으며 스마트폰에서 온 알림도 노트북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탭과 듀얼 스크린처럼 연결하여 더 넓은 작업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생산성이 높아지며 갤럭시 생태계 속에서 편리하게 작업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13세대 인텔 i5가 탑재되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16GB 램과 512GB SSD 카드 덕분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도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문서 작성은 물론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부드럽게 소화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네 번째로 스테레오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 기능이 적용되어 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이나 음악 감상 시 몰입감을 더해주며 화상회의용 고화질 카메라와 듀얼 마이크로 재택근무나 원격 수업에서도 깨끗한 화질 및 음질과 탁월한 화상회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한 다채로운 포트 구성과 콤팩트한 충전기입니다. 다채롭게 구비된 포트를 통해 여러가지 외부 기기와 불편함 없이 연결 가능해 멀티포트 어댑터를 별도로 구비해야 할 수고로움을 덜어주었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고 가벼운 충전기는 갤럭시 북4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바일 기기들을 충전하는 데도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로 고급스러운 메탈 바디와 슬림한 두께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39.6cm의 대화면에 두께는 15.4mm로 휴대성이 뛰어나 출퇴근 가방에 넣어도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간편하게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제품이죠. 특히 이번 2024년형은 전작보다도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빠른 작업 처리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번에 30%나 되는 할인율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더 크고 놀라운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된 나만의 노트북을 가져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할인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